좋은 아침입니다, 마님. 일찍 일어나셨군요. 잘 주무셨나? 아마도 날씨 때문이겠지요. 다시 짙은 안개가 맨덜리 산채를 뒤덮으려나 봅니다. 감히 또 왼쪽에서 찾으랬습니까? 아, 중간고사 시작 10분 전이에요. 몇 번으로 찍을까요? 전 항상 3번 아니면 5번을 추천드리는데 하고 싶으신 거 하세요. 아, 다들 지금 시험 기간이시구나. 오늘은 선물을 받았던 옷들로 이렇게 꾸며보았는데요. <laughs> 이 모자는 제 국민은행 행사를 갔을 때 그 보러 와주신 선배께서 주셨는데요. 이 모자가요, 제 머리를 되게 작다고 생각하셨나봐요. 이렇게 쓰는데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예 이건 끼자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스타트를 좀 끊어봤고요. 진짜 너무 이거를 저도 쓰고 다니고 싶었는데요. 얹었는데 머리가 잘 안 들어가고 일단은 약간 지금 애기 옷을 뺏어 입는 느낌이 들고 살짝 약간 갑자기 대두가 돼버린 느낌이 더 들고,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이제 일상생활에서는 쓰고 다닐 순 없겠다. 그래서 그냥 방송에서 이렇게 웃기려고 그냥 이러고 웃어 보여야겠다. 그런 다짐을 하게 해주셨던 그런 모자가 되실게요. 빵빵한 거 보이시나요? 약간 살짝 터질라 그러는데, 네. 이거는 이것도 선물해주셨던, 이거 언제 선물 받은지 기억이 지금 살짝 가물가물한데, Ocean Pacific Ocean인가? 아무튼 그런 그 브랜드 거에 이런 이렇게 이것도 그때 선배께서 선물해주셔가지고 걸쳐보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얼굴을 공개를 했죠. 어저께 온스타일 유튜브 채널에서 방송을 하면서 간만에 얼굴을 공개를 했고 간만에 면도도 하고, 그래서 얼굴이 조금 이제 공개가 가능하다. 그래서 원래 어저께 집에 와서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졸려가지고 자고 일어났거든요. 자고 일어나가지고 정말 지금 리얼 헤어거든요. 그죠? 그죠? 네, 자고 일어난 거예요. 자고 일어나가지고 머리 이 모양 됐잖아요. 어제 집에 와가지고 파스타 먹었어요. 얼굴이 안 늙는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약간 군대에서 약간 통한 소리를 약간 듣기는 했는데 내 자랑 좀 약간 제 나이로 잘 안 보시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명절에 큰 고모를 오랜만에 뵈었는데 나이가 몇 살이야? 그래서 저 27이다라고 하니까 보이는 것보다 늙었다고, 어려 보인다는 뜻이죠? 이렇게 웃잖아. <laughs> 그래서 많이들 내 원래 나이보다 조금 이제 조금 더 깎아서 보더라고. 그래서 <laughs> 진짜 무슨 일이에요? 아, 혀가 점점 더 짧아지는 것 같아. 그래서 어려 보이려면 혀가 좀 짧아져야 되지 않을까? 애교? 나 애교? 오랜만이다? 그래서 웃기지 말아달라고 하시는 거. 아니, 제가 웃기려고 하는 건 아니고 저 욱하는 사람이거든요. 막 이러시고. 저는 웃기는 사람이어도 우스운 사람은 아니거든요. 말 조심하실게요. <laughs> 네, 27이고요. 내후년하고 1년 더 있으면 30인데요. 눈물 한 방울 털어버릴래. 아, 눈썹 문신이냐고요? 아니요. 이거 제 진짜 눈썹이고요. 이거 힙해 보이고 싶어서 스크래치 낸 거 아니고 어릴 적에 뛰놀다가 넘어져서 <laughs> 찢어진 청바지를 찢다 못해 눈썹을 찢은 그 남자! 그게 바로 나.
친구의 boyfriend를 통해서 응원스의 사인을 받았는데 초딩 때 선생님이랑 이름이 같다면서 기억나네. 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라이브 방송에서 인사를 다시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승헌쓰입니다. 재수열사 탄 지가 벌써 9년이라고요? 2016년. 아, 아직 7년이야. 무슨 소리야. 나 지금 몇 살로 만드는 거야. 저기요. <laughs> 저기요. 그러지 않으실게요. 나이 올려치지 않으실게요. 나이 내려치실게요. 나이 후려치실게요. 그죠? 올려치지 않으실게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몰래 보고 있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내가 그렇게 부끄러운 사람인 건가? 내가 <laughs> 남들이 이런 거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나도 좀 움츠러들긴 해. 왜냐? 저도 제 영상 볼 때 버스에서 밝기 0으로 하거든. 내가 나를 아랑하는 자기애가 좋은 사람이다 보니까 보기는 했는데 밝기를 0으로 해도 나도 그렇긴 한다고? 우리 생각이 통했네. 무슨 이야기 하고 있었죠? 무슨 이야기 하고 있었는데 이게랑. 지금 자고 일어나서 얼굴이 좀 붓기도 했고. 아, 재수열차는 2016년이니까 7년밖에 안 됐지. 무슨 소리. 좀 무슨 소리야 지금. 9년이야. 좀 내놓으라 하고를 만들어. 일할이야. 아, 뭐 먹고 잤냐 미야. 아, 먹고 잔 건 아니고 먹고 좀 이따 잤는데 어저께는 고생한 저를 위해서 파스타, 스테이크, 도시락 다 먹었어요. 아, 오늘 볼이 왜 이렇게 오동통하냐고. 지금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제 신규 별명이 또 오동통주아. 오동통주아로 이제 거듭나기 위해서 이렇게 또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도 인사를 드리게 되는 것 같고, 공공장소에서는 목소리만 듣고 계신다라고 하시는데 저도 거의 그래요. 저도 제 영상 그래서 승헌쓰 노래에서 이렇게 듣고 그래요. 얼굴은 안 봐요. 너랑 나랑 한숨이 우리 일심, 우리 동체. 오동통주아 new nickname이고요. 요즘엔 듣는 노래가 있냐고요? 요즘 옛날 노래 되게 많이 듣고 있어요. 특히 이제 태티서 선배 노래들 되게 많이 듣고 있고, 그때 그 시절 노래. 못된 고양이 앰버서더는 다시 시작하는 건가요? 못된 고양이 앰버서더 시작해야죠. 곱창 밴드를 널리 알려라. K곱창 밴드를 수출해라. 그죠? 막 이러시고 막 이러시고. 오늘의 행운의 숫자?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글쎄요. 글쎄요. 네, 오늘의 행운의 숫자는 글쎄요. 약간 어때요? 괜찮은데? 조금 약간 힙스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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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the? Hey, hey, hey. 그죠? <laughs> 헤이만 요만한 쫄보죠? 알라딘가? 아, 두리두리두루 리리리 I can show you 이나기는 shining, shimmer, splendid. Tell me, princess, now when do you last heart aside? 아, 이사카야 아니라고요? 너무 이랬어, 이랬어, 맞아. 짤, 짤. 아킨. 정답은 느낌적인 느낌편입니다. 유튜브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발레키죠. 아킨. 괜찮은데요? 아킨. 정답은 느낌적인 느낌 백승헌 이발레키죠. 아, 팬티를 쓰고 있냐고? 장난 하나. 팬티를 왜 써요? 선물 받았던 옷이에요. <laughs> 난 당신이 너무나 좋아.
어서 여러 메라를 한 시청자 이 자식아! 아, 라이브 처음이세요? 안녕하세요. 아, 눈썹 끝에가 여기 왜 비었냐고 하시는데요. 어렸을 적에 청량리역에서 뛰놀다가 넘어져가지고 찢어졌어요. 그죠? 시청자 이 자식아! 나 여름메라로 봐줘서 고마워요. 나 있는 그대로 빵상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이거 비싼 물 제가 사 먹은 건 아니고 어저께 샌드위치를 주셨는데 그거랑 세트로 있었던 물인데 값져 보여서 갖고 왔어요. 없이 느낌하니까 피지 막 이러시고. 나 여름메라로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나 있는 그대로 빵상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네, 오늘은 자고 일어났습니다. 여실히 자고 일어났다. 난 당신이 너무나 어서 여름메라를 하네요. 됐다. 뭐가 돼요? 아, 되든 안 되든 상관없다. 시청자 이 자식아! 여기 빵상 아니고 한국이라고 몇 번을 말하고! 머리는 위에 거푸집인 거요. 아, 이거요? 이거요. 자고 일어났다는 걸 증명해 주는 거죠. 아, 이거 머리 안 기르는 게 아니고요. 제가 정리를 조금 하면서 기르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기르는 거예요, 이게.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데프콘 선배가 된 기분이라고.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좀 빵상 앞에서 똥끼 하면 돼요, 안 돼요? 근데 빵상 했어요, 안 했어요? 잘못한 거예요, 아니에요? 아, 오늘 약간 밤낮 바꾸기 어느 정도 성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오전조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문근영 해주세요. 오랜만에 발레. 아, 이거요. 아, 지금 마침 여기 이거 있는데 그때 그 시절. 아이, 머리 좀 올려라.
아이, 머리 좀 올려라.
언니 잘 있었나?
언니 잘 있었나?
건강했지? 펠리컨 이 자식아!
펠리컨 이 작가!
시청자 이 자식아!
정자 이 작가!
여기 빵상 아니고 한국이라고 몇 번을 말하노!
여기 빵상 아니고 한국이라고 몇 번을 말하노!
나 있는 그대로 빵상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나 있는 그대로 빵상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이거 갈매기 같다. 됐다, 됐다. 되든 안 되든 상관없다.
안 되든 상관.
돌려줘. 이 목소리가 많이 갔는데? 걸걸해졌어? 너 걸걸오란 씨니? 너 걸걸오란 씨니?
노란신이?
아, 머리가 똑같. 야! 야!
아!
아, 귀가 좀 안 좋아져 했는데 다 알아듣네요. 너. 우리 주원이랑 헤어져.
우리 주원이랑 헤어져.
앵갈걸오란 씨, 앵갈걸오란 씨가 지나간다. 이를.
인갈걸로란씨, 네가 지나간다.
너무 오랜만이다.
너무 오랜만이다.
내가 그때 얼마 준다 그랬죠?
얼마 준다 그랬죠?
한 1억 준다 그러지 않았나?
한 1억 준다 그러지 않았나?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왜 개무시하니?
왜 개무시하니?
다 듣고 있었네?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좀 약간 마탱이가 같네요. 오래되다 보니까 애가. 뭐야?
뭐야?
왜 갑자기 뭐야 이거 풍선 뭐야?
이거 무슨 뭐야?
어머 저거 뭐야?
어머 저거 뭐야?
갑자기 왜 이거 하는데 풍선이 올라와? 뭐야 뭐야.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리입니다.
오늘은 너무 추운데
오늘은 너무 추운데
네가 없어서 더 추워.
네가 없어서 더 추워.
뭐, 한 템포가 좀 늦네요.
수강 신청을 까먹는 사람 있냐?
수강 신청을 까먹는 사람이 조심해.
조심해. 경고야.
경고야.
수강 신청을 까먹는 사람 있나요? 하셨는데
수강 신청을 까먹는 사람 있나요? 하셨는데
지금 그 사람이 여기 앉아있는데 그 말을 꼭 해야겠어요?
내가 말고 해야겠어요.
내가 조심하라 그랬지.
내가 조심하라 그래.
뭐 여장으로 오랜만에 two shot. 좀 너도 노화를 겪었구나. High aging이 아니라 aging은 너도 겪었구나. 그죠? 간만에 웃겼어요. 감사해요. 아, 입 닫고 빵이나 먹어. 아, 빵 먹고 싶다. 아, 제가 지금 하루에 한 끼 먹기 프로젝트 하고 있어가지고 이따가 저녁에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아, 시험을 합격하셨어요. 오늘 3차 시험 보러 가요. 아, 시험이 3차까지 있어요? 빵나 하나. 그죠? 오늘도 제 응원을 받으시고 합격하시면 아웃백 쏘시나요? 이러시고. 토마호크. 아무튼 응원하시겠고요. 앞으로 많은 좋은 일들만 널리 널리 펼쳐지길 바라시겠고요. 정말 응원하실게요. 아, 피지워터요? 그냥 물맛, 그냥 물맛이요. 별다른 거 없는 물맛. 아, 꼭 살게요. 아, 내가 얼마를 먹을 줄 알아. 마음을 받을게요. 마음을 담은 상품권도 받고요. <laughs> 농담, 농담. 아, 진짜 조단, 조단. 그죠? 그냥 농담일까? 이러시고. 아웃백 선배 화이팅. <laughs> 어쩌다 보니까 아웃백 선배가 돼버렸는데, 스테이크하우스 선배 화이팅! 3차 시험을 통해 아자! 아, 엔터에 미팅하러 가요? 아, 진짜? 엔터적인 미팅. 너무 재밌겠다. 여우주연상 느낌. 여러분들이 주셨던 정말 역대급 빵상. 정말 역대급 빵상이라는 그 말에 걸맞게. 그죠? 앞으로도 더 똥끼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여러분들께서 주셨던 정말 역대급 빵상. 시청자 이자스가! 그죠? 이제 저 방송을 안 봤는데도 이렇게 너무 밈을 즐기고 있는데 보셨던 분들은 얼마나 재밌을까. 그죠? 네. 그죠? 잠을 그렇게 많이 잔 게 아니어가지고 급 텐션이 살짝 다운이 되는데 저를 한번 웃겨보세요. 이러시고. 아, 지금 소리를 못 들어요? 너무 아쉬우세요. 너무 아쉬워서 눈물이 나세요. 이꼼 챌린지 제가 진행하고 있는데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죠? Delay, delay, tastes like chili, chili. 7인의 탈출 안 봐요. 이어폰 한쪽 끼고 라방 들으면서 일하는데 웃겨 죽을 것 같아서 뛰쳐나. <laughs> 여기 회사라고 몇 번을 말하노! 시청자 이 가스가! 재밌다. 아, 눈썹 빵꾸가 예쁘다고요? 감사해요. 어렸을 때 찢어진 상처긴 한데 이게 어느덧 저의 어떤 이그니처가 되어버려가지고 학교 가는 중인데 지하철에서 웃참 중이에요. 따뜻하고 뜨겁게 해주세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따뜻하고 뜨겁게는 뭐지? 부은 얼굴이 더 잘 어울려요. 너무 감사해요. 부어야 조금 더 동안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해요. 그죠? 안 그래도 회사에서 보는데 웃음 참기 하다가 실패해서 서랍에서 뭐 꺼내는 척 <laughs> 웃는 중이세요. 회사에서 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는구나. 회사원 이 자식아! 여기 방구석 아니고 한국이라고 몇 번을 말하노! 회사에서 라방 챙겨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나 있는 그대로 시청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laughs> 아, 회사 선배들 많이 계시는구나. 아, 아침부터 텐션 괜찮아요? 있어요? 내가 진짜 요즘 문득문득 드는 생각인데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은 게 그곳에서 나왔잖아. 내 삶을 태어난 약간 진짜 삶이었는데 나는 진짜로 뭐 한 거지? 나 진짜 뭐 한 거지? 나 진짜 어디 갇혀 있다고 온 거지? 약간 이런 느낌? 저도 약간 팔려갔다가 돌아온 느낌. 이게 내 삶이었지. 이게 나였는데. 그래서 요즘 너무 행복해요. 아, 이게 나였지. 이게 나였다. 약간 이런 느낌? 지금 나는 솔로 있는 시간인가요? 무슨 감옥이냐고요? 비슷하죠. 정신적으로는 비슷하죠. 이 노래 같아요. 버텨낸 당신이 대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조만간 영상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인터넷 편지 재밌는 거 추려서 읽어보기 챌린지 뭐 그런 거 한번 해보려고요. 난 뭐지, 난 뭐지, 난 뭐지, 난 뭐지, 뭐긴 뭐야. 나는 나야, 나는 하나, 나는 라방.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라방로. 얼굴 무슨 일이에요? 얼굴에 뭐 몇 대 맞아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기대돼. 코이아카이 이렇게 제가 여러분 맛보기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얼마나 많은 인터넷 편지를 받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갖고 올게요. 아, 뛰어가는 것도 잔디. 정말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역대급 인편, 역대급 편지. <laughs> 정말 저희 열심히 훈련했었습니다. 역대급 인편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나한테 편지 써줘서 너무 고마워요. 내 자녀 찾기에 들어가서 정성스레 찾아줘서 너무 고마워요. 얼만큼 되냐면요, 이거 좀 보세요. 두께로 보여드려요. 제가 이거를 다 읽을 수가 있었겠냐고요. 제가 날짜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엉망인 것 같지만 제가 날짜별로 이거 안 겹치게 이렇게 아시죠? 그 크로스 크로스 그 정도. 이거 좀 보세요, 여러분. 이게 지금 제 훈련소 5주의 기간 동안 막 인터넷 편지 두께예요, 여러분. 이거를 거기서 다 읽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많죠, 그죠? 거의 지금 뭐 잘 나가는 저기 뭐야, 약간 직장의 신 약간 포스터 같지 않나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영상을 통해서 한번 재밌는 편지들을 읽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반응이 어땠냐고요? 일단은 조교메라들은 자르느라 고생 좀 했죠. 근데 잘라. <laughs> 농담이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너무 감사해요. 아, 맛보기로 하나 읽어보라고요? 아, 맛보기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맛보기 하나 읽어볼게요. 이가영님 12월 23일에 보내주셨고요. 제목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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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떠보니 여름메라 이별이잖니 움캬이라고 해주셨고요. 미안해, 내가 너무 늦게 왔어. 방금 인스타 봤거든. 세상에 선배님이 라방 세계관에 없어서 이곳은 황폐하잖아. 크크. 몸 건강히 훈련받고 돌아와 주소서. 그러냐? 훈련받고 돌아가는 데까지 걸렸던 시간 약 1년 반.
자, 다음은 박혜진님. 자, 박혜진님 제목 백승현이 아니라 백승헌. 아니 백승원 아니고 승헌. 선배님 말도 없이 그곳에 가버리면 어쩌냐며. 자랑할 게 생겨서 편지 쓴다며. 나라에서 돈이 나왔어. 인천에서 지원금 10만원 줘서 지금 뭐 살까 고민 중이잖아. 그 나라 돈 너무 좋다. 아 맞다, 이제 승헌쓰는 계속 나라에서 돈 주겠구나. 혜진아, 맞짱 한 판 뜨자. 아무튼 충성. 그런 김에 충성송 한번 갈겨보겠다며. 충성 이름이라 갔다가 치약 이름이라 갔다가 충성 이름이라 갔다가 치약 이름이라 갔다가 하고 충성송 가사를 이렇게 써주신 혜진 선배. 아유 재밌다. 재밌네요. 이런 다채로운 편지들이 담겨있거든요. 정말 역대급 편지. 정말 논산훈련소 16기 정말 역대급 시청률, 역대급 회차. 대단히 고맙습니다. 진짜. 조롱. 박혜진 선배 맞짱 한 판 살짝 뜨고 싶어졌는데 제가 참을게요. 제가 전역했으니까 나 참을게요. 정말 고마워요. 어쨌든 편지 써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ETA 가사에도 혜진이가 나오지. 내 생일 내 훈련소일 때 혜진이가 편지 쓴 그날, 그런데 혜진이가 조롱 오지게 했던 그날, 그래서 혜진이 맞짱 대결을 걸었던 헐, 햄, 세, 캔고, 뽕뽕, 베이비, 똥끼, 똥끼, 짱이, 뽕뽕뽕, all I need my side, 뽕뽕. 컨텐츠 얼렁 찍어 너무 재밌어. 알겠습니다. 북한송 아니냐? 연예인 볼 때마다 어떠세요? 아, 저한테요? 아, 연예인 선배들 볼 때 어떠냐고요? 잘 안 믿기죠. 그래서 그냥 안 믿고 살고 있어. 그냥 나 그냥 잠깐 꿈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약간 수지백현. 기가진이 수지백현의 그렇죠.
네, 들려드릴게요.
What? 에프네 헐세이토 홀느미행 헐니 헐늘은 더 이분네 이름말 헐테이마 뭔들은 저 늘단 얘기를 어제 너무 좋은 꿈 읽고서 이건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그리고 이런 거 말하면 안 된대. 드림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다리 종이는 거리니 너무 정기 그네. 너무나 요즘 드림도 많이 듣거든요. 말 따라하는 펠리컨 아까 했었어요. 평양 빙수 티셔츠 구매처요? 이거 평양 빙수 티셔츠 이거 아이디어 파리피플이라고 인스타에서 만화 활동하시는 선배 있는데 그 선배 저기 뭐야 마플샵이요. 남자 파트 때만 장르가 바뀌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조금 이제 다르게 가야지 재밌으니까. 코로나 약 좀 추천해줘요. 글쎄요, 그거는 이제 의사쌤, 간호쌤께서 더 잘 알지 않을까? 시청자 이 자식아! 여기 병원 아니고 승헌쓰 라방이라고 몇 번을 말하노! 병원 가서 여러 말 해보시길 바라요. 기가지니 조혜련의 코로나 가라 들려줘.
웹 검색을 이용하시려면 먼저 이 화면을 켜신 후 검색어와 말씀해주세요.
코로나 얼른 나으시라고 코로나 가라 불러드릴게요. 기가지니 코로나 가라 들려줘.
네, 들려드릴게요.
기가지니 조혜련의 코로나 가라 들려줘.
웹 검색을 이용하시려면 먼저 TV 화면을 켜신 후 검색어 말씀해주세요.
기가지니 코로나 가라 노래 들려줘.
웹 검색을 이용하시려면 먼저 TV 화면을 켜신 후 검색어와 말씀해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러는 것 같은데. 기가지니 조혜련 노래 들려줘. 이거 제가 선물 받았던 모자인데 너무 작아서 쓸 수가 없어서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들려드릴게요.
계속 아나까나만 줄줄이 나오다가 좀 끊고 아, 나다. 죄송. 코로나 가라 가라 코로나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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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가라 열이 마라 아싸 가라 코로나 가라 코로나 이제는 안녕 like 코로나 이젠 굿바이. 이런 노래가 있답니다. 풍기선 한 번만 틀고 갈게요. 아우 더워. 단풍놀이 관광. <laughs> 그러면 또 관광놀이 버스 같은 노래 한번 해볼까요? 기가지니 김연자의 10분 내로 들려줘.
네, 들려드릴게요.
아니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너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싶은 말로 내게로 달려와요. 우울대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야차를 까칠합니다. 앉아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 싶은 애로. 감사합니다. 아, 우울했는데 빵 터졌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 양궁 선수 뭔 느낌인지 바로 이해하고 아, 빵 터졌잖아. 자, 10이에요, 10! 자, 이어서 응원. 한국어 대 중국어 응원.
양궁금 송현숙 선생님이다. 텐, 저, 그죠? 아, 오랜만이에요. 최근에 뭐 사진 찍을 일이 있을 때 이 친구를 데려갔어가지고 조만간 공개가 될 사진이 하나 있거든요. 그 사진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머리 무슨 일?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요즘 머리가 살짝 이런 점 살짝 양해의 말씀 살짝 부탁드리면서, 아, 피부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여기 여드름이 엄청 났었거든요. 그곳에 갔어가지고 얼마 전에 왕여드름도 한의원 다니면서 치료하고 있는데 이제 여드름은 다 들어갔는데 이게 다 자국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치료를 또 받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진짜 맥반석 같은 피부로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우리 집에서. 그랬는데 이제 그곳에 가서 또 아무래도 이런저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여드름이 좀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자국이 잘 안 사라지는 그런 피부여가지고 그래서 여드름은 다 들어갔는데 자국이 좀 남아계세요. 평양 빙수가 뭐예요? 아, 이거요. 평양 빙수가 아무 토핑도 없는 그냥 무자체. 한의원에서도 하냐고요? 아, 네, 한의원이 있더라고요. 악의 근원인 그곳이. 그러니까 피부 돌려놓으시고. 저 평양냉면 좋아해요. 아, 라이즈 소희 선배 머리 스타일. <laughs> 저는 그냥 자고 일어나서 그냥 씹을 지은 거야, 할머니는. 아, 입술은 필러 맞았냐고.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일했었거든요. 그래서 썰면 두 접시 별명도 있었고, 입술이 볼 때마다 부어오르는 것 같다는 시청자분들의 질책 어린 질책도 있었고. 그죠? 사소한 걸로 저한테 화내면서 손절을 치자고 하는 친구 때문에 힘들어요. 어떻게 마음 다잡으면 될까요? 그냥 손절하지 말라는데요. 말하면 이제 화내면서 손절하자고 하시는 분은 그냥 손절을 그냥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면 될 것 같으세요. 그냥 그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어저. 아니면 어져줄게 잘 살아. 기가지니 진아의 어져줄게 잘 살아 들려줘.
네, 들려드릴게요.
이 노래 불러드리면서 다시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야, 이발레끼야. 어져줄게 잘 살아. 그동안 고마웠고 욕 같았고 나 있는 그대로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날 보고
나랑 친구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헤어지자 그만.
정말 역대급 손절.
싶은 건
알아. 넌 유자가 앵긴 거야 알아. 난 메라를 똥한 거야. 다만 눈물이 지어진 어져줄게 잘 살아. 난 못해 잊어줄게 잘 살아. 금치도 행복해. 네가 가진 나라 네가 가져가. 남긴 옷이 가져가. 난 믿었어. 내 걱정 헐지 마. 나 앞에서 바람 쐬줘야 되는데, 그죠? 이런 기타를 잘 치시나요? 저는 못 쳐요. 다리가 그게 안 되더라고요. 진짜.
어릴 때 친척들이 너무 싫어서 집에 놀러 올 때마다 옥상에 올라가서 꺼져줄게 잘 살아 오열하면서 열창했던 거 기억난다. 선배도 보통 아닌 삶을 좀 사셨던 듯. 댓글 고정해드렸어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실래요? 보통 아니시다. 아무리 친척들이 싫어도 옥상에 가서 꺼져줄게 잘 살아를 오열하면서 부른다? 보통 사람 할 수 없는 거거든요. 행동도 매력적인 사람. 자, 아, I love my body 한번 가요? 양궁 선수 룩으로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래를 부를 때는요. 기가지니 I love my body 들려줘.
네, 들려드릴게요.
I love my body, that's my body. I love my body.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고 거울에 눈 한번 비비고 자세히 좀 바라봐. Yeah. 생김새 하나하나 난 꽤나 꽤 알아. 둥작작작 It's okay to be okay. 자유로운 척내 기준만 수백만 가지 애보가 먹는 거지 정답은 다 강아지. I love my body 윤기 많아 유가지 my body. Yeah, 사랑스러운 내 잠이 유니크한 발라드.
빠졌네 안 빠졌네 그게 반가웠던 맘 사라지게.
근데 진짜 양 Tastes like chili, chili, chili. 툭툭 그래 가려. 어디서 왔어 고양이 실시. <laughs> 둘, 셋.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 어디까지 왔냐? 어디서 왔어? 아, 이렇게밖에 안 나간다고. 그 고양이는 사람이 아니물이다. 당연하지, 고양인데. 그런데 그 고양이 창법은 안 나온다. 나갈래 고양이 너무 잘하잖아요. 오징어 사와도 너무 잘해요, 저. 둘. 오징어 사와, 오징어 사와 잘하죠. 나갈래 잘하죠. 나 어떻게 고양이 잘하죠. 못하는 건 어디서 왔어 고양이 하나뿐이에요. 이해 좀 해주셔야죠. 그 낮은 음역대를 제가 할 수가 없어요. 토하게 생겼어요. 어디서 어디서 왔으면 잘 안 돼. 그냥 이렇게 할게. 느낌 알게.